자, 16번 곡선 y는 x제곱 빼기 2와 이 곡선 위의 점 1, 마이너스 1에서의 접선 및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여라 그랬어요. 얘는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이 어딘지 알아야 되니까 네, 그림을 그려야 되겠네요. 자, 그럼 y는 x제곱 빼기 2와 이 곡선 위의 점 1, 마이너스 2에서의 접선이에요. 그래서 접선의 기울기를 찾기 위해서 x제곱을 마이너스 x제곱 빼기 2. 그럼 f'x는 2x 되죠. 그럼 f'1은 2예요. 따라서 기울기가 2고 1, 마이너스 1을 지나는 직선이니까 y 플러스 1은 기울기 곱하기 x 마이너스 1. 그래서 y는 2x 빼기 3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그림을 그려야 돼요. 그죠? 자, 그림을 그리면 y는 x제곱 마이너스 2. 자, 0, 마이너스 2가 곡점이고 아래로 볼록인 이러한 포물선이 되겠네요. 자, 이런 포물선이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y는 2x 빼기 3. 그죠? 그러면 1, 마이너스 1 여기 지나고요. 그 다음에 접하는 접선 이렇게. 그죠? 그러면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 여기죠? 이 부분. 그죠? 그러면 여기가 1인 거니까 0부터 1까지 요 곡선과 요 직선으로 둘러싸인 도형 넓이를 구하면 되겠네요. 따라서 integral 0부터 1까지 절대값 x제곱 빼기 2에서 2x 빼기 3을 빼주면 되겠네요. 자, 그럼 integral 0부터 1까지 절대값 x제곱 빼기 2x 플러스 1 dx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러면 0과 1 사이에서 x제곱 빼기 2x 더하기 1의 부호가 양수일지 음수일지 그걸 생각하면 되는 거죠. 그죠? 당연히 양수가 되겠죠? 양수가 되는 거니까 절대값 기호를 그냥 풀면 돼요. 0부터 1까지 x제곱 빼기 2x 더하기 1 dx. 자, 그러면 부정적분 3분의 1 x제곱 빼기 x제곱 더하기 x 0부터 1까지 1 대입하면 되겠네요. 그럼 넓이는 3분의 1. 자, 3분의 1 답 찾으면 되겠죠? 이상.